저 같은 경우 우리가 손으로 조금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가 됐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좀 깨서 향을 맡아보고요. 그리고 외부와 내부가 같이 동일한 조건으로 색상이 잘 나왔는지 체크도 항상 합니다. 네, 오늘 제가 로스팅할 커피는요, 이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아리차 에이미 지원 natural micro lot 커피고요. 어, 이 커피를 제가 로스팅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일반적으로 손님분들이 이제 에티오피아 내추럴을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래서 이 커피를 좀 구매를 해서 로스팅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선택을 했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크롭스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로스팅을 할 건데요. 사실 뒷부분에 레퍼런스는 따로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수동으로 직접 조절을 하면서 배기 값이나 아니면은 드럼 속도를 같이 좀 보여드리면서 로스팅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생두를 투입하도록 할게요. 생두는 일 킬로그램를 투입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저희가 로스팅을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 공기 흐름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이게 열이 고르게 가는 것이 아니라 좀 생두가 열을 흡수한다는 생각으로 로스팅을 하시면은 열을 내가 어떻게 줘야겠다, 투입 온도를 어떻게 설정해야겠다라는 고민을 해서 투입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기 흐름이라는 게 날씨나 계절, 주변 온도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날씨가 좀 추워졌다, 그럴 경우에는 외부 파이프에 따라서 좀 역압이 좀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뭐 가스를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한다거나 투입 온도를 조금 높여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청소 상태를 봐준다거나 이런 작업을 해주면 좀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어, 대류열을 좀 사용을 많이 하려고 해서 드럼 이제 속도를 조금 높게 가져가는 편이기는 해요. 이런 것도 제가 좀 테스트를 했을 때는 긍정적인 반응이 좀 나와서 오늘 같은 경우는 백삼십 파스칼에 이제 오십칠 헤르츠의 이제 속도로 어, 로스팅을 할 겁니다. 네, 그리고 드럼 속도는 이제 대류열과 전도열 양을 좀 균형 있게 좀 조절을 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드럼 속도가 너무 낮으면은 이제 커피빈이 드럼에 오래 닿아서 전도열에 이제 상승하게 되고 배기 온도 또한 상승하게 돼요. 이 이유가 이제 커피빈이 전체 공기 흐름에서 에너지를 좀 덜 가져가기 때문이에요. 왜냐하면 이제 대류열 비중이 좀 높기 때문에 좀 더 빠른 로스팅이 되고 대류열에서 훨씬 더 많은 흡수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.
일반적으로 또 드럼 속도가 좀 낮으면 로스팅이 좀 길어지는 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원두의 좀 그을림이나 이제 표면에 scorching 그리고 tipping이 좀 생길 수가 있어서 혹시라도 생두의 이 양이 좀 적으시다면은 드럼 속도도 같이 좀 낮춰주면은 좋은 반응이 저는 있었어요. 반대로 좀 드럼 속도가 빠르다면은 이제 로스팅 초기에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, 이제 커피빈이 이제 드럼 내부 공기 중에 좀 뜨기 때문에 공기 온도가 조금 낮아지고 그리고 빠른 진행이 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제 드럼 이제 내부의 속도에 의해서 이 원심력에 의해서 좀 커피빈이 드럼 벽에 좀 붙어요. 그래서 이 또한 또 scorching이나 좀 tipping이 발생할 가능성이 조금 높고요. 또 원활한 좀 공기 흐름을 위해서는 속도 조절은 로스팅 도중에 좀 하지 않는 거를 좀 추천은 드려요. Scorching 같은 경우는 이제 머신 예열이 좀 과열이 되거나 공기 흐름이 좀 너무 빠르면은 좀 발생하고요. 이 tipping 같은 경우는 이제 압력이 좀 높을 때, 그리고 좀 너무 빠른 로스팅이 진행이 될 때 발생이 되고, 이런 부분들이 사실 로스팅하고 나서 이제 원두로 이제 배출하고 나서 이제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사실 역으로 이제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요. 투입 온도를 좀 낮춘다거나 아니면은 예열할 때 이제 온도 자체를 좀 밸런스 있게 맞춘다거나 드럼 문 자체를 개방을 해서 온도를 좀 많이 떨어뜨리고 닫은 후에 시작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간혹가다 이제 다크 로스팅 할 때 이 facing이라는 이제 로스팅 defect가 좀 나오기도 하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원두가 나오고 나서 삼분의 이 정도가 굉장히 막 오일리하게 터져 나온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전도열이 좀 꽤 높을 때, 그리고 좀 과열이 됐을 때 좀 발생이 돼서 온도를 좀 낮춰주고 예열을 좀 안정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tasting 했을 때는 막 엄청나게 큰 지장을 주지 않았던 건 이제 chipping이었는데, 이 chipping이 이제 생두에 이제 검, 검게 이제 구멍이 뚫린 그런 로스팅 defect인데, 요거는 어 사실 좀 생두의 구조적인 거라고 제가 듣기는 했지만 tasting 했을 때는 어 이게 엄청나게 defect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어요. 그러면은 로스팅을 오늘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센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어, 매뉴얼 버튼을 사용해서 파스칼 조정, 헤르츠 조정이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크롭스토어 프로그램으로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에서 업데이트가 가능하고 일정 수치를 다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. 오늘 제 세팅은 백삼십, 오십칠입니다. 그리고 이 기센 더블유 원 에이에서 actual 값 퍼센테이지를 볼 수 있거든요. 저는 지금 사십 퍼센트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뭐 파스칼을 어, 백삼십 밑으로 더 내린다 그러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에서 좀 더 내려가게 됩니다. 네, 그러면 로스팅 시연하도록 할게요.
저는 지금 사십 분에서 한 사십오 분 정도 예열을 해둔 상태고요. 충분하게 드럼 문을 열어주고 공기를 좀 빼준 다음에 문을 닫고 이제 적정 온도에 올라왔을 때 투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럼 배기값으로 지금 한 이백 도에서 드럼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디센 같은 경우는 지금 일 퍼센트대로 가스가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soaking하는 시간은 제가 삼십 초 정도로 올릴 거고, 이제 가스 에너지 자체는 오늘은 오십칠로 맞추도록 할게요. 이렇게 퍼센테이지에 오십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로스팅을 하면서 이 soaking을 주는 이제 시간 자체가 좀 다 다르다고 느껴져요. 뭐 예를 들어서 내추럴 커피, washed 커피, 뭐 다양한 원산지의 커피에 따라서 조금씩 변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soaking을 하는 이유들 중에서 저는 이제 아, 온도에서 좀 과열이나 혹시라도 예열이 너무 많이 되었을 때를 좀 가정해서 초반에 지금 내추럴 커피의 어떤 당성분에 의해서 표면이 좀 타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일정 시간 정도를 에너지를 올리지 않고 한 삼십 초 정도 후에 돌렸습니다. 저는 지금 같은 경우 이 커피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알오알 자체가 어, 최고치를 좀 찍었을 때 에너지를 좀 하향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 퍼센트씩 저는 하향을 할 거고요. 보시면 이 가스 퍼센테이지가 이쪽에 가스로 확인이 됩니다. 지금 거의 옐로우가 다가오고 있어서 이제 생두를 샘플봉으로 체크를 하면서 향도 한번 맡아보시고요. 제가 앞서 언급드렸던 이제 로스팅을 하면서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온도, 이제 알오알 자체나 bean temp 자체를 배기 온도를 이제 수평하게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수평하게 좀 가져가게 된다면 맛이 좀 플랫해지고 어, 뉘앙스 자체가 좀 grassy한 쪽, baked 쪽으로 많이 표현이 되더라고요. 웬만하면은 같이 좀 상향 곡선으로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머신 같은 경우는 가스가 이제 어, 제일 낮은 퍼센테이지가 일 퍼센트예요. 그래서 맨 마지막은 일 퍼센트로 조정을 하고, 저 같은 경우 이 커피를 이제 받아서 로스팅을 하기 전에 고민했던 게, 초반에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배기 온도, 빈 온도, 드럼 온도를 잘 맞추면서 안정적으로 로스팅을 하려고 이제 가스를 어, 너무 높지 않은 퍼센테이지로 주입을 했고요. 맨 마지막으로 이제 가스를 내린 이유는 저는 퍼스트 크랙이 이제 한 백팔십팔 정도에 터지긴 하는데요. 백팔십팔 터지기 전 한 십에서 한 십오 도 정도 전에 미리 좀 온도를 내리긴 했습니다. 로스팅 이제 끝날 때까지 일 퍼센트로 쭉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부터 좀 일 차 팝 소리가 좀 들리고 있어요.
지금 백팔십팔 도 정도가 가까이 왔고요. 체크를 체크해주고 디벨롭 타임은 삼십 초에 맞출 예정입니다. 네, 이렇게 로스팅이 지금 완료가 되었고요. 제가 지금 이거를, 어, 내일 색도계로, 어, 색도를 체크할 예정이지만 대략적으로 지금 예상컨대 한 구십에서 한 구십오 제 기준으로, 어, 그 정도 사이에 나올 것 같아요. 저는, 어, 색도계는 디플루이드를 사용하고 티디에스 측정기도 디플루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원두가 배출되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조명을 좀 이용해서 이제 원두를 좀 많이 봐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우리가 손으로 조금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가 됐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좀 깨서 향을 맡아보고요. 그리고 외부와 내부가 같이 동일한 조건으로 색상이 잘 나왔는지 체크도 항상 합니다. 그리고 이 커피를 제가 지금 로스팅 하면서 저도 이 생두를 오늘 시연 때문에 사실 구매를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요. 그래서 뒤에 이제 로스팅 하면서 레퍼런스가 아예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원두를 저도 아직 맛보기 전이지만 혹시라도 이 커디터 이 채널에서 로스터토크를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은 제가 이십 그램씩 좀 소분을 해 놓을 테니까요. 이걸 하나씩 드릴게요. 한번 맛을 보시고 이런 프로파일에서는 이런 맛이 나왔다라는 걸 같이 좀 공유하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좀 제안을 드립니다. 좀 불편해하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 지금 로스팅한 원두 이제 한 팔백에서 한 팔백오십 그램 정도를 테스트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제 이십 그램 소포장해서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꼭 말씀해 주세요. 로스팅이 지금 종료가 됐고요. 네, 지금 이거 보시면은 제가 방금 로스팅한 프로파일이고요. 투입 온도 자체는 이쪽에 저희가 아까 예상했던 이백 온도 투입하고 빈 온도는 백칠십이 도가 되고요. 드럼 속도 그리고, 어, 드럼 압력 제가 백삼십 정도, 백이십칠에서 점점 상승을 합니다. 그리고 타이밍 포인트는 백십에서 가져왔고 안정적인 로스팅을 하기 위해서 뒤쪽으로 좀 프로파일을 좀 길게 맞췄습니다. 그리고 옐로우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타이밍에 쳐졌고 센차 크랙은 백팔십팔 도에. 그래서 modulation 도표도 한번 보시면은 영 퍼센트에서 이제 오십구 퍼센트까지 있는데 이 비율 자체가, 어, 사실 drying 기간이 좀 길면서 마일라드, 디벨롭 그 순서로 나오게 됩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로스팅한 이 커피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시거나 사용하시는데 좀 편리함이 있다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투비커피님.